어, 지금 차를 타고 큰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요. 이 다리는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아카시대교입니다. 어, 지금 차를 타고 고베시에서 아와지섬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한가운데 현수교를 만들기 위해서 세운 아주 높은 교량 기둥인데요. 그리고 지금, 어, 이 바다가 오사카만입니다. 어, 바다 건너에 오사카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다리를 건너서 아와지섬을 지나야 시코쿠 지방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 지금은 저녁인데요. 오늘 시코쿠 도쿠시마에서 일을 보고 다시 고베시를 거쳐서 오사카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 아카시대교는 아주 좁은 아카시 해협에 있는 현수교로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완공이 되었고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세계에서 간, 가장 긴 현수교였는데 지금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현수교라고 합니다. 이 다리는 걸어서는 건널 수 없고요. 차량을 이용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리 끝에 휴게소가 있는데 에, 전망대도 있고 또 풍경이 아주 좋아서 관광하기가 또 휴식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차를 타고 가면 약간 흔들리는 느낌도 있어서 어, 불안하기도 하지만 에, 멀리 아카시해협과 오사카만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또 여러 도시들의 불빛이 비추면서 아주 멋진 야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아래로 많은 배들이 지나갑니다. 오사카, 부산, 부산, 오사카 노선도 바로 이 다리 아래를 통해서 지나가는데요. 저도 몇 번 배를 타고 아카시대교 아래를 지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일출과 함께 아카시대교를 보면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시모노세키에서 오사카로 가는 배를 타면 실제로 일출 시간쯤에 아카시대교 주변을 지나갑니다. 그러면 일출의 해와 아카시대교가 멋지게 하나의 그림처럼 연출되기도 합니다. 언제 한번 꼭 그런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에, 차를 타고 가면서도 주변 경관을 보면 아주 풍경이 아름답고요. 또 이런 인간의 놀라운 기술력을 실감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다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